엄마 이것만 먹으면 안 돼요. 이것만 남기면 안 돼요. 안 하고 깨끗하게 아무 말 안 하고 깨끗하게 다 먹으니까 좋지.
네.
기분 좋게 꼬깔콘 먹을 수 있고.
네.
우리 서로 잊어버린 거다.
네.
다음부터는 밥 먹을 때 그런 습관 그렇게 막 자꾸 예, 이거 안 먹으면 안 먹으면 안 돼요. 먹으면 안 돼요. 남기면 안 돼요. 이것만 먹으면 안 돼. 하지 않기.
네.
어, 엄마가 다 잊어버렸으니까 다시 이제 그만 얘기할게.
네.
예준이도 어, 약속.
네.
왜?
오빠가.
오빠는 밥 다 먹어서 과자 먹는 거야. 서연이는 밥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잖아. 오빠는 밥 다 먹어서 과자 먹을 수 있어. 서연이도 밥 다 먹으면은 엄마가 과자랑 사탕 줄게. 일로 와, 밥 다 먹자. 일로 와. 안 먹어? 밥 안 먹을 거야? 음, 그럼 사탕이랑 과자도 없어. 안 돼.